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증기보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증기보트 좀 이름이 생소하죠? 근데 왠지 증기 하니까 뭘 끓여야 되고 막 그런 느낌이 들긴 하죠? 네, 맞아요. 바로 물을 끓여가지고 그 열로 배를 앞으로 나가게 하는 그런 원리예요. 영영이의 과학놀이! 양초, 파라핀 양초를 준비했어요. 그 다음에 그 외의 것들은 증기보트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이렇게 재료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증기보트는 어떻게 이렇게 만들, 어떤 원리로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냐면, 어, 우리 친구들 보면 그 액체 상태의 물 있잖아요. 그게 예를 들어서 약 사 도씨 정도의 물이, 물을, 물을 이제 데펴져가지고 그 물이 끓게 끓어서 백 도씨 정도의 수증기가 되면은 부피가 원래보다 약 천칠백 배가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부피가 팽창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열에 의한 물 분자 운동이 활발해져가지고 그 힘으로 얘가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원리예요. 그거 외에도 우리 친구들 뉴턴의 작용, 반작용 법칙 들어본 적 있죠? 당연히 어, 배는 물에 가까이 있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앞으로 이렇게 쭉 나아가겠죠. 그래서 작용 반작용의 법칙도 물론 그 법칙 적용이 되지만 그거보다는 조금 더 어, 오늘은 증, 그 부피가 늘어나는 수증기가 돼서 부피가 늘어나는 그거의 힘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원리니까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만들어서 정말 이게 앞으로 잘 나아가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그러면 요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먼저 여기 두꺼운 구리선이에요. 이 구리선을 여기 보면은 파이프에다 대고 잘 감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한 여섯 번 정도 감아야 되고 양 끝을 잘 이렇게, 어, 맞춰야 되니까 선생님 대충 한 요 정도에서 해볼게요. 안 되면 다시 풀으면 되죠 뭐. 오, 이게 힘이 어머, 엄청 뻑뻑하구나. 어, 어. 손에 힘이 없나 봐요. 자, 도움을 받았습니다. 선생님 혼자 도저히 힘이 너무 약해 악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잘 그 펜치를 해도 잘 모르게 안 돼가 이게 잘 안 구부러져서 너무 두껍잖아요. 선생님 신랑한테 도와달라고 그랬어요. 이거는 조금 힘이 있는 남자들이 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여섯 번을 감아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살짝 좀 구부렸어요. 그 이유는 여기 이렇게 잘 얘를 뺐을 때 구멍에 잘 맞추기 위해서인데 좀 길이가 안 맞죠? 근데 어차피 여기를 넣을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넣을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렇게 됐죠? 네, 그리고 요 안에다가 잘 들어갔죠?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이 잘못 생각했어요. 눕혀서 보여주면은 더 잘 보일 것 같아서 일단은 여기를 잘 맞추고 이렇게 여기 떨어질까봐 잡고 있죠? 그리고 심지가 너무 닿으면은 이따가 불을 켰을 때 좀 위험할 수 있어서 조금 얘를 더 올렸어요. 짠! 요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어, 딱 이렇게 고정됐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배 부분이 피브이에이 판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를 잘 뜯어가지고 끼울 거니까 하나씩 이렇게 뜯어봅시다. 자, 여기 초록색 판도 이어서 좀 뜯어놓을게요. 아무래도 요거 두 개가 이렇게 세트인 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맞을 부분들. 자, 됐습니다. 그러면 아, 여기 딱 보이죠? 우리 친구들도 여기 선체의 앞부분일 테고 여기 뒷부분일 테죠. 그러면 앞부분을 요렇게 여기 보면 홈이 있죠. 네모 홈, 네모 홈 똑같은 사이즈죠. 홈에 맞춰서 잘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얘가 끼우는 거예요. 요걸 이용해서 잘 끼워볼게요.
자, 선생님이
다시 여기 보면 이렇게 네모 홈에 잘 맞춰서 요게 여기 보이죠? 결합핀? 이 결합핀을 그냥 이게 잘 움직이니까 우겨 넣어요. <laughs> 잘 빼줄게요. 이렇게 됐죠? 여기 됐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도 여기 잘 맞춰가지고 여기 네모 있죠? 그 다음에 얘는 이거거든요. 얘가 방향이 얘도 이게 뭐 연필 같은 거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오, 찢어진 줄 알았어요. 조심조심해서. 자, 됐죠? 어, 라고 말하는 순간 선생님 거꾸로 했네요. 미안해요, 친구들.
얘를 다시 돌려줄게요. 좀. 됐습니다. 아, 힘들다 힘들어. 딱 요렇게 진짜 이렇게 방향이 이렇게 이렇게 나아가니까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여기 부분들을 얘네들을 날개에 붙여줘야 되는데 얘도 자, 방향을 잘 보면은 이렇게요. 이렇게 같이 같이 이렇게 쓸려가는 부분이 있는 것처럼 되는 방향으로. 얘는 확실히 한 겹이라 쉽네요. 그냥 끼워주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겠죠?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끼워주면 와, 일단 끼는 거는 다 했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여기 배 부분이랑 여기 동체 파이프를 연결시켜야 되는데 선생님 좀 한 가지 우려가 되는 게 이 길이를 똑같이 잘 맞췄어야 되는데 얘를 이따가 여기 밑으로 넣어서 L자로 구부릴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한쪽은 길게 되고 한쪽은 좀 짧게 되기 때문에 두 개가 맞지가 않아서 이게 얘가 뱅글뱅글 이렇게 돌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아, 혹시 그러면 다시 풀어가지고 다시 해보면 되죠 뭐. 그래서 이걸 넣고, 자, 얘를 넣고 얘를 이렇게 이쪽으로 불어야 되겠다. 이게 짧은 쪽으로. 그러면 어우, 얘가 진짜 어우. 자, 그쵸? 구부리면 움직이지 않죠? 그런 다음에 얘를 자, 맞춰가지고 끼워서 <laughs> 우리 친구들 지금 미안해요. 선생님 지금 아침이라 <laughs> 지금 정신이 없나봐요. 당연히 여기로 물이 나갈 테니까 얘를 다시 잘 구부려야지. 선생님 옆으로 구부렸죠? 쏘리 쏘리 합니다. 다시 이렇게 구부렸습니다. 제대로. 어. 그러면은 물이 나가서 이렇게, 이렇게 물이 나가니까 앞으로 이렇게 잘 가겠죠? 음. 자, 그리고 얘를 맞춰가지고 어이구, 오, 빡빡해요. 하지만 할 수 있어. 자, 안전상을 위해서 자꾸 얘를 끄는데 이거 자꾸 움직여요. 그냥 빼버릴게요. <laughs> 어차피 앞으로 갈 테니까. 자, 이게 물속에 들어가면 이게 상어처럼 빠밤 빠밤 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가겠죠? 그거를 한번 예상해보고 우리 한번 같이 선생님 물에 뛰어볼 테니까 봐주세요. 자, 하나만 더 주의사항 있어요. 한쪽에다가 여기 보면 구리선에서 이렇게 물이 끓어야 되니까 주사기를 이용해서 이쪽에든 이쪽에든 한쪽에다가 물을 넣어, 물을 채우세요. 그러면 자, 그 물이 여기 구리선으로 이렇게 가면서 그 다음에 여기 선생님 초를 놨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보면은 열이 발생하니까 이쪽에 그냥 넣었던 물이 당연히 열 때문에 뜨거워지겠죠. 보글보글 끓겠죠. 그래서 당연히 액체가 기체가 됐으니까 부피가 늘어나서 앞으로 가는 그 원리인 거예요. 원리는 알겠지만 이게 진짜 갈지 선생님도 궁금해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주사기를 이용해서 음? 쭉 물을 넣습니다. 언제까지 넣냐고요? 다른 한쪽에 물이 나올 때까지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꽤 많이 들어가는군요, 이게. 더 넓은 수조에다 해봤으면 좋은데 일단 선생님이 얘가 잘 성공하면은 선생님 옆에 있는 욕조에다 물 받아서 한번 해볼게요. 쭉. 오, 그래. 이제 물이 좀 차기 시작한다. 아니네요. 나올, 나올 것 같은데. 나 될 듯 안 되네, 아직. 나올, 나오는 것 같은데? 와, 이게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가네요. 자, 이제 물은 넣고, 지금은 아직 당연히 뭐 그냥 지가 물의 흐름에 따라서 바, 바람, 방향이 그냥 움직일 뿐인데, 여기다가 이제 선생님이 불을 한번 켜볼게요. 이거 반드시 꼭 어른의 도움을 받아서 실험을 해야 돼요. 아직 좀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얘가 물이 끓는 동안. 그리고 구리가 열 전도율이 빠르니까 어, 이거를 조금 더 낮게 해도 됐을 뻔했을 것 같아요. 그럼 더 빨리 끓었을 것 같아. 음. 아직은 그냥 이, 이거 움직이는 거는 그냥 흐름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고, 어, 선생님 좀 기대돼요. 과연 어떻게 될지요. 빨리빨리 물속, 물이 좀 빨리 끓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제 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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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대박. 야, 잠, 이, 이, 잠, 이 뒤에다 놔둘게요. 이, 욕, 욕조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자, 저, 물, 물에서 봐봐요. 진짜 앞으로? 왜 방향을 틀었죠? 아까는 진짜 앞으로 잘 갔는데.
이렇게 가운데 놔줄까요? 자, 다시. 힘내라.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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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오, 이 뒤 속도, 속도 장난 아니에요. 물살. 대박. 오, 오늘 실험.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실험이 다 끝났다고 야 이거 만지자 해서 여기 구리 부분 만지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손에 화상 입어요. 선생님이 물 튀겨볼게요. 연기도 난 거 보이죠? 지금 선생님 손 이런, 이만큼만 갖다 대는데 열기가 느껴져요. 오, 씩 소리 나죠? 열 전도율이 구리 되게 빨라요. 우리 오 학년 때 과학책에서 배웠잖아요. 열 전도율 이미 지금 열이 전도돼가지고 엄청 뜨거운 상태니까 꼭 손 조심해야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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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